안녕하세요. 쪼꼬미 다육맘 인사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는 적귀성 화재, 생긴 모습이 같은 듯 다른 이름을 가진 아이들, 잎장이 통통하고 길고 잎장이 얇고 귀여운 적귀성과 화재의 확연한 다름을 볼 수 있어요. 첫인사로 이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같이 저희 집 아이들 조금씩 달라져가는 모습 몇 아이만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이 아이는 유접곡, 잎장이 작고 며칠 만에 이 아이에 관심을 가져보았는데요. 반질반질하고 윤기가 나는 게 기름칠을 한 모습입니다. 밤새 누가 기름칠을 했나 봐요. 누가 그랬을까? 저는 기름칠 한 적 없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구석에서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흑법사 이 아이도 며칠 만에 얼굴이 이렇게 풍성해진 게 관심을 안 가졌던 제가 괜시리 미안해지네요. 풍성해진 게 아주 사랑스럽습니다. 이 아이는 노마예요. 노마 화분 안에 이렇게 가득 차지 않았었는데 글쎄 한 달? 한 달 만에 이렇게 가득 차버렸네요. 이 아이 둥지 새로 만들어줘야 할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. 그리고 프리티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잎 큰 프리티는 저는 생소합니다. 잎꽂이 하다가 문득 발견하게 됐는데 이렇게 꼬물이 나오고 있고요.
출산하는 산모의 모습, 비유가 좀 과장됐나 싶기도 하지만 제 눈에는 출산하고 있는 산모와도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문득 생각을 해봅니다. 옆에 있는 아이 론에반스 철화인데요. 일찌감치 물들여 보겠다고 걸이대에 내놨다가 까마둥이로 만들어서 색깔도 빼뜨리고 요양 중인 아이랍니다. 참 제 욕심 때문에 못할 짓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살아준 것만도 고맙다. 다음에는 무리한 욕심 내지 않을게 하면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다가 자리를 배치를 해주고, 이 아이는 팔천대철화 저희 집에 와서 제법 많이 컸어요. 잎장도 통통해지고, 이제 앞으로 더 크지 말고 그냥 단단하게 야물게 이렇게 컸으면 좋겠는데, 저희 집에 팔천대가 하나 있었는데요. 그 아이는 엄청 더디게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더 이쁜 아이로 한번 들여볼까, 다시 한번 키워볼까 싶어서 두 아이 이렇게 한 둥지에다가 나란히 심어주었죠. 그런데 이게 나름 수형이 제 맘에는 드는데 앞으로 빨갛게 물들고 동글동글하게 잎장이 작아졌으면 싶어요. 그리고 어떤 게 이쁠까? 여기 티피. 티피도 이렇게 위에 있는 꼬물이들 적심하니까 이렇게 식구를 늘리고 있고, 이 옆에 작은 아이는 생장점 적심한 아이 옆에서 다시 뿌리 내리고 성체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아메치스도 있고, 여기 보시면 바이올렛퀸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화분 밖으로 넘쳐나고 있어요. 사실 심으면서도 아, 이 아이 조금 작은 화분에 심는 거 아닐까? 얼마 못 가서 넘쳐나는 거 아닐까? 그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해버렸답니다. 깍지도 좀 이쪽에 화이트 라인은 좀 깍지가 보이는 것 같네요. 깍지도 좀 보이는 것 같고, 홍영 에그리원 이렇게 묵은둥이로 있고요. 여기 옆에도 에그리원 이렇게 있고, 여기도 이렇게 나름대로 지금 밑에 하단부인데 이렇게도 지금 있어요. 이 아이 까라솔 엄청 수형 늘어지고 묵은둥인데요. 얼굴이 커지고 생장점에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커지는 모습도 보여주고, 이런 식으로 빵긋빵긋 웃는 게 엄마 열심히 자라보겠습니다. 행복을 드릴게요. 저에게 그렇게 대화하는 것 같은 착각? <laughs> 그렇게 저에게 대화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저희 집 흑장미, 제가 모란에서 데려온 흑장미인데요. 넉넉한 사이즈 화분에 심어주었는데 잎장이 아주 촘촘하고 풍성하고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품어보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화분이 무거운 관계로 다음에 보여드릴 것을 약속하고요. 이 아이 큐 피트, 큐피트라는 아이인데 관심을 두지 않았던 아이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깍지를 품고 있더라고요. 성장하는 것만 눈에 보이지 깍지가 끼어 있다는 거는 잠깐 간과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깍지약을 듬뿍 뿌려주고 지켜보고 있는 중이랍니다. 그늘 밑에 있는 하월시아 물마름이 있어서 물 좀 주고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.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아우, 닭살.